오늘의 일 분 입시 소식입니다. 사회학과 위기? 대구대 이어 서울권 대학까지 불어닥친 폐과설. 대구대 사회학과가 문을 닫은 데 이어 이른바 인서울 대학인 동국대에서 사회학과 폐과 위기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정원 스무 명의 전임 교원 두 명, 수도권 사회학과 중 독보적인 꼴찌인 동국대 사회학과의 열악한 현실로 인해 폐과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. 전국 의대생 복귀율 구십육 점 구 퍼센트, 미복귀 인재대 삼백칠십 명 재정 예정. 울산대 의대생들 복귀 이틀 만에 휴학계, 학교 측 일괄 반려. 정부가 의대생 복귀 시한으로 정한 지난달 삼십일 일 기준 전국 마흔 개 의대 학생의 복귀율이 구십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재적자는 총 두 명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복학 의사를 밝힌 울산대학교 의과대생 상당수가 등록 후 다시 휴학계를 제출하였으나 울산대 의대는 이를 모두 반려할 예정입니다. 금천구 고교생 수학여행 비용 지원한다. 서울시 최초. 금천구는 이 같은 내용의 고등학교 수학여행 경비 지원 사업을 서울 자치구 최초로 시행할 예정입니다. 우선 관내 여섯 개 고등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가는 학생 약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총 이억 사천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해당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일 분 입시 소식 끝.